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만.
아이고, 영상 시작했고요.
프레임 육십, 육십, 아, 잠깐만요.
하, 일단 초월 모드 어, 인데요. 전 제라스 해보겠습니다. 지금 신화랑 같이 하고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야, 여기로 가자. 여기. 우리 여기 가자.
잠깐만, 나.
초반 초월은 개뿔, 씨.
아, 근데 초반 초월이 좀 많이 약해.
제가 처음엔 피지를 했었죠, 첫 판은. 이번엔
아, 근데 좀 렉이 걸린다. 육십인데 프레임이.
좀 재밌게 제라스를 해보려고.
팔십? 네, 영상 찍으면 자동적으로 육십이 돼.
야, 여기로 타.
어, 안 타죠?
아, 트롤.
됐다.
이거 좀 좀 해, 지금.
바로 하나 점령해, 바로 하나.
아니, 저 바보들은 뭐, 씨. 초반 초월체를 먹지.
점령 안 해?
미친놈들. 예, 일단 먹어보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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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초반, 초반 초월이 세긴, 약하긴 약해.
야스!
오케이.
제가 초월체가 됐네요. 아, 근데 초반이라서 어차피 주문력 그렇게 안 올라가네요.
초반이라서 그렇게 올라가진 않지만, 초, 초월체 먹었으니까 포인트를 먹은 거죠.
그래도 뭐, 포인트니까요.
어떻게 보면.
마나가 안 다니까 마나 빡, 빡빡 써줍시다.
어, 저, 어, 야, 초월체는,
초월체는 뭐 여기서 개사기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초반이라서 일단 점령합시다.
저 그냥, 어,
일단 이건 포인트를 모아서 이기는 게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점령을 해줘야 해요. 어, 저번에 영상 찍을 때 안 말했는데 점, 이거를 점령하면 삼 점, 초월체를 먹으면 오 점, 킬을 따면 그 뭐냐 일 점인데요.
좋았어요.
네, 저기 리븐이 잠수인 것 같네요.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다행이다. 이거 점령해.
이렇게 하고, 이걸 점령하면.
점령해.
네, 일단은 뭐, 순조롭게 풀리긴 했는데,
일단 초반 초월체라서 그렇게 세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상, 이거 충분히 센데요.
지금,
어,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머!
아, 안돼, 못 끊었어. 지금 마이가 들어왔죠?
봅시다. 어, 리븐 왔어.
어, 이를 못 맞췄어, 젠장할. 리븐 왔네요. 야, 뭐해.
안 돼! 헛!
알려줄게! 안 돼!
앙! 괜찮아요, 님.
아깝다. 어, 잠깐만. 나 망한 것 같다. 죽은 것 같다, 이건. 이건 죽은 듯.
일단 이거랑,
아니야, 살았어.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죽었네요.
됐어, 됐어, 됐어.
일단 선, 일단 선템은 조냐를 가줍시다.
괜찮아요.
오. 어이구.
개새끼, 자식.
일단, 트린다미어가 궁을 쳐서 잡아줬는데요. 오. 좋았어요.
이렇게 하면,
일단 전 여기로 가서 이거 점령합시다.
제라스는 오줌이 제일 중요해요. 궁. 저기서 지금 이즈리얼이 내려오는데 전 그거를 방해합시다.
어! 아야! 저 혼자 이상한 짓 했어요.
어, 리븐이 내려왔네요?
초월체 다시 일어났군요. 그럼 한 번 더 초월체 먹, 먹어볼까요? 이천? 이천이면은 먹을만 하죠.
뭐야, 개사기. 어, 뭐야, 뭐야, 뭐야.
갑니다.
아, 일단 mana가 없는데요. 아, 이거 어떡하냐. 야, 그거, 아, 없네. 저기, 하, 짜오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도와줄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죽어요. 이걸 끊어야 합니다. 끊어요, 이렇게. 좋았어요. 끊었어요, 일단 하는 걸. 하, 잠깐만, 이게 왜 안 나오니? 포션이. 아, 저거 위에 나왔는데 저거 먼저 점령합시다. 일단 밤이기 때문에 지금 새벽 한 시에요. 그래서 지금,
네, 일단 이렇게 하고.
하, 저기 위에 포션이 떴는데 저거 먹읍시다. 일단 이 모드가 상당히 재미가 없어요.
하...
아, 마이 이거 못 잡겠네요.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아무래도 제가 지금 마,
일단은 제 때는 평딜이 세기 때문에.
마나가 없기 때문에, 아이고, 죽었죠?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잘못 봤네요.
아, 이거 막 잠깐 망한 삘이 나. 오,
일단 제가 선조냐를 갔어요. 여기서 이게 선조냐죠?
아,
어이구, 아이고, 아니야, 치진 않았어.
아이고, 이거 졌어요.
우리가 이기고 있거든, 포인트가.
포인트는 근데 우리가 킬을 많이 먹어서 이기고 있긴 한데.
아니, 점령을 많이 해서.
점령이랑 킬도 많이 했죠.
초월치를 잡는 것도 괜찮은 생각 같은데, 지금.
초월체 지금 잡을래?
아까, 근데 저,
지금 더 이상 레벨업 하기 전에 지금 잡는 게 나은 것도 생각하겠는데.
근데 지금 아래에서 트린다미어가, 어이구, 이렇, 이렇죠.
빵.
도와줄래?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먹자, 이거.
어, 어, 이런 거 아니다.
이거 점령하고,
아! 왜 나한테만 그래, 아저씨. 엄청 많이 죽었는데. 모르가나 형 밴 해야겠다. 이거 모르가나 세구나. 초월체 먹어.
초월체 먹은 것도 지금 좋은 생각 같습니다. 지금 상황은 좀 마이가 저걸 먹고 있고.
지금 뛰어간다.
우리 점령할게.
음. 일단 먹어, 먹어, 그냥 먹어, 먹어, 먹어! 이 트롤러들아.
아니, 점령하래, 이거 먹으래도?
아이고, 그냥 뺍시다. 이 팀이 너무 못하네요. 제가 저거를 뺏어야 합니다. 좋았어요.
오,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뺏었어요. 뺏었어요, 이걸로.
어, 형, 형, 형.
밀어냉. 어이구, 망했죠?
이거 어떡하죠?
어이구, 지금 제가, 어, 뭐야. 살려줘요.
그, 막,
어이구, 펜타 따윈 주면 안 돼요. 여러분. 절대로.
원래, 어, 봅시다.
마이가 저기 위에 있는데, 아이고, 참. 제가 또 궁으로, 근데 다행히 초월체를 뺏었죠? 이득입니다.
형, 우리 빨리 점령해.
그러니까, 아, 뭐래.
일단은 저는 몰락검 하나 뽑고, 아, 몰락검 좀 오래 걸리네. 아, 지금 백 원이니까, 저 상황 한번 보고, 죽었죠, 저거? 저거는, 어, 살았네요. 갑시다. 빤테하면 세긴 세요, 초반에 엄청. 그래서 초반에 이길 수도 있는데,
근데 후반 가면 유통기한이 오기 때문에,
후반 가면, 네, 유통기한이, 여, 여기 유통기한이 많이 오더라고요.
아래 가자, 아래, 아래, 아래. 저거, 저거, 저거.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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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숨어있다, 마이 숨어있다. 좋았어, 막았어. 아, 아니네. 아, 아깝다.
저기 애 있어.
나 지켜줘, 야, 따라오면서.
형, 형, 형.
아, 없네.
형, 리븐.
저희 놀이죠, 지금. 초월체라서 그럽니다.
이렇게 먹으면 돼요.
일단 못 잡았어요, 저, 저기서 나를, 저를.
이거.
아, 일단 제가 조냐가 있는데,
지금 됐어.
괜찮습니다.
됐었어요, 지금.
마무리예요, 지금.
됐어요, 마무리입니다, 지금.
마무리 떴어요.
일단 초월체 일어나면, 초월체 먹으면 될 것 같아.
안 일어나. 내, 내가 죽어야지 일어나지.
아, 진짜?
어,
형, 살할 때는 안 일어나?
어, 안 일어나.
그럼 일단 이거 먹, 이거,
끊어야 햄.
이때, 이때, 이때.
아이고, 죽었죠. 어떻게 도망갈 수가 없네요. 일단 모렐로로 갑시다.
이렇게 먹어주면,
하, 이제 곧 또 이제 제가 궁을 아껴야 합니다. 이제 또 이제 초월체가 뜨면은 제가 궁으로 스틸해야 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저는 여기로 가서 요거를 좀 합시다. 음.
음.
오야, 이씨.
일단 저기서 리븐이 오고 있는데, 이건,
어, 초월치를 놨네요.
이거, 아, 그건 좀 무리일 것 같아.
초월치 바로 먹죠? 초월치 바로 못 먹나? 어, 이거, 이거 한타로.
아이고, 이거 약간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어이구, 저기 있네요.
좋았어, 좋았어. 일단 점멸 뺐고요.
막 문도파에 그, 그 막, 이렇게 끊어줍시다. 여기서 저를 노리죠? 아,
아, 잡혔네.
안 도와주네요. 저희, 아, 갱플랭크가. 좀 멍청한.
안 도와주네.
아,
일단 여기선 칠흑 양날이 나을 것 같고,
일단 궁이 빠졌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초월체를 누르면 저희가 위험해요.
그 다음에 피피 칼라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갑니다.
갱플랭크가 너무 못하네요. 초월체 쟤네가 노릴 것 같은데, 아, 빨리 가야겠네요.
어때?
일단, 어,
지금 됐다. 살았어요. 지금 우리 팀인가요? 어, 우리 팀이네요.
우리 팀. 당연히 이쪽엔 우리 팀밖에 못하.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즈리얼이 우리 <laughs> 이뤄주겠죠?
일단 저는 이걸로 먹고,
일단 조금 뺏겼고요. 지금 점수차가 별로 안 나는데 이제, 아, 지금 갱플랭크가 이걸,
일단 저는, 음, 도와주실래요?
저 지금 이거 먹고 있는데,
아, 마 여기 먹었죠?
오, 미친.
구십칠 대 팔십칠이면 이길 수 있을라나?
또 됐어요. 제가 제가 연속으로 세 번 다 먹었죠? 대단합니다. 역시 저예요. 일단 쟨 죽었, 아이고.
아,
좋았어.
내가 먹었어요. 일단 저, 일단 저 피를 좀 뭐,
이거 고고. 일단 제가 계속 지금 초해체가 되고 있는데 지금 주문력이 엄청 높아요.
제가 지금 좀 모으고.
평타 딜도 높고요. 여기 지금 신짜오가 있는데 저 지금 엄청 세죠?
안 돼! 일단은 뭐 이 정도면은 된 것 같고, 어, 네, 뭐, 어, 이득 봤네요. 많이 봤죠?
어이구, 망했네. 어이구, 망했다.
아이고, 이거 뭔가, 잡아.
오, 잡았어.
아,
초월체 쓰러졌으니까 바로 일 나겠죠?
일단 제가 죽었는데요. 이번엔 공격합시다. 일단 저걸 점령하는데 저희 팀이 이제 또 초월체가 곧 뛸 거예요. 아이고, 모르가나가 저게 사기야.
아씨, 일단, 일단, 일단 바,
일단 여기 위로 탑시다. 아이고, 저거 뺏으려고 그랬는데 망했네요.
일단 이게 빼는 게 좋겠죠?
이제 궁 또 아낍시다. 또 언제 저희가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초월체가 일어났거든요.
딱 일어났네요.
지금쯤이면 안 돼요.
저거 막아야 되는데, 어이구, 못 막네요 저거.
한 명, 일단 한 명 주는 게 낫고,
어차피 신짜오기 때문에.
진짜 별 도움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와, 저게 안 맞네.
초월체 건드네요. 뺏으러 가봅시다.
제가 또 궁을 한번 또 스틸해 봐야 됩니다. 아, 오, 먹었어요. 일단 제가 신화를, 신화를 살렸죠?
저 잡았어요. 잡아서 죽었어요.
아, 죽었어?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쎄. 야야야야. 야, 궁. 아이고.
드린 다음에 궁을 안 쓰네요.
지린다면한테 일단은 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라스가 제일 세네. 그나마. 그나마 제일 세네요. 애들 일로 안 오네.
제가 또 이겼죠? 더블 킬 먹고 죽었죠? 아, 지금 상당히 제가 셉니다.
일단 이걸 좋아, 이걸 일단은 이걸 합시다.
막 끌게. 음.
봅시다. 지금이면
아, 이걸 갔어야 되는데. 하...
어,
내가, 어, 살았네.
살았습니다, 여러분. 피 먹을 거야. 너무 살았어요. 이거 먹어요. 어, 잘 가요. 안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피 깎여서 봤더니 죽어있네요.
잡았죠?
오! 잡았어요. 이거 초월체가 일어나긴 했는데 지금
지금 위험하거든요. 지금 초열체를 먹기 시작하면 저희가, 아이고,
봅시다. 일단은 제가 딜이 잘 나오기 위해선 라위를 일단 조금 가줘야 되고요.
짜오가 못해요, 저희가. 일단 시간이라도 끌어주는 게 답인 것 같네요, 짜오가.
이거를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요?
쟨, 쟨 D도 아니고 탱도 아니고 뭐니?
오, 닛.
제가, 어, 어, 어디 가요?
살았어. 아, 초월체 아저씨, 나 아무 짓 안 했어요. 아! 오. 나 뒤져. 안 돼, 목숨 걸고 하기 싫어. 형, 모르가나 좀. 아이고, 뒤졌다.
아, 아, Q를 맞췄으면 잡는 거였는데 잡았네요. 일단 괜찮아요.
여기 역전당했어요.
아, 역전당하고 있네요 지금. 아, 일단 점령을 빨리 초월체를 먹거나 해야 돼요.
방금 한 번 더 뺏긴 뺏었는데. 지금 초월체를 먹어야겠네요.
그거 잡고 이거 먹고 초월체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저기서 점령하고 있죠? 이거 잡아야 돼요. 트린이
이거, 이거 일단 이거 점령하면
일단 이쪽으로 탑시다. 트린이, 아, 지나요? 지네요. 아이고, 트린이 지면 안 되는데. 오!
안 돼.
좋은 무빙이었죠? 트린.
어, 뺏긴다!
어?
아, 뺏겼어요.
아, 망했어요. 지금 망했어요. 마이가 먹었어요, 하필이면.
잠깐만요. 지금 이걸 어떻게 대처를 해볼까요? 일단 마이가 처음 초월, 처음 초월. 봐요, 딜 봐요, 딜 엄청나댔잖아요, 제가. 제, 제 초월체 되면, 아, 어, 잡아, 제 궁 없지 않, 아, 궁 없네요.
아이고, 딜이 내가 쩌는데 저걸 못 잡네요.
세긴 세네요. 됐어요. 저거,
이거 잡아야 합니다. 잡아야 해요. 잡아, 잡아. 어, 좋았어요. 잡았어요. 뭐지? 제드, 제드 내려와서 그냥 이만 돌렸는데 킬이 두 개나 들어왔어. 오, 트리플 킬 먹었어요, 제드. quadra 먹나요? quadra 먹은 것 같네요. 먹었어요. 펜타, 펜타르.
됐습니다. 펜타르 리븐 안 줍니다, 절대. 정말 주례가 아니에요.
일단 아래로 텔레포트 합시다.
리븐 올 것 같거든요?
저기 있네요, 리븐이.
저기 있네요. 리븐 잡으러 갑시다.
어고, 공을 쓰고, 오! 아, 못 끊었어요.
아, 아까워요. 초월체 잡으러 가죠, 바로.
가, go go go. 아까처럼 뺏기면 안 돼요.
어, 이거 뺏기겠는데?
아이고.
아닌가, 아닌가, 형, 궁. 저 지금쯤.
아!
어!
젠장할.
모르가나가 됐으면,
졌네요, 이거.
아니요, 이거 아직 몰라요.
아, 아, 제가 볼 땐 진 것 같아요. 지금 저기 포인트 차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아, 튀어야 돼요, 여러분.
어, 뭐지? 뭐지, 이제? 지금, 아,
트린다, 트린다 보고 튄 것 같네요. 일단, 아, 제가 세긴 센데,
지금, 지금 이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어요.
이거 이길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습니다.
초월체를, 마지막 남은 초월체를 잡아야 합니다.
기다려보세요. 잡았어요. 저거 그리고 일도, 일킬도 주면 안 돼요. 저 리본 이 새끼 이거 잡아야 돼요. 아, 근데 저거 뺏기려나?
아, 뺏겼어요, 이미. 아, 잘하면.
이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거 우리 누가 먼저 점령하나 그거야? 이거 빨리 이거 빨리.
빨리. 갱프, 아, 제발, 아, 오.
아니, 아이씨.
초월체 무조건 먹어야 돼요, 이번 거.
이번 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못 이겨요.
이번 거 못 먹으면 안 돼요.
답이 없어요. 빼요, 빼요.
이거 잡으면 역전이긴 한데.
빼라니까. 해봐, 해봐, 해봐. 너 궁 있어?
아,
없어, 없, 있, 없잖아.
아, 야!
못 잡았어?
아, 아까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난 내서 멜모셔스 가야겠어.
아, 지금 리븐이 저한테 오는 것 같은데. 빨리 먹어야 해요. 아, 문도도 오네요. 제발, 제발. 됐어요. 뺏었, 예, 했어요.
십 초만, 십 초만, 십 초만. 됐어, 됐어. 갱플랭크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갱플랭크 일로 갈 거야, 분명히. 간다, 됐다. 못 살 수도, 아, 못 살았다.
아이고, 너무 세. 아, 제가 지금. 아니, 갱, 오, 갱플이 마이랑 맞다이 이겼어? 헐.
오.
초이체 먹어야 돼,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스킨.
일단 점령부터 해야지, 바보들아. 점령.
음, 저걸 어떻게 할까요? 두고 초월체를. 으아! 아씨. 됐어요. 이제 초월체. 어, 야.
왜 궁 뭘 벌써 써? 어? 이겼다. 님 드리고 이겼습니다. 형, 여기 점령해. 여기 점령하라고.
저기 모르가나 있어.
아, 그래?
그래서 안 돼. 유의하면 돼.
이겼어. 수고.
하...
됐어요. 예, 그러면, 님들 그럼 배그, 배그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